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양지가 되겠고요. 멋진 소나무와 조경이 있는 주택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현재 도시가스가 되어 있고요. 저쪽 뒤로 골프 연습장에서 시작해서 임야가 있기 때문에 되게 쾌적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이렇게 주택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멋진 소나무가 있습니다. 멋진 조경수들이 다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한번 먼저 보여드릴까요? 잔디마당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멋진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지금 꽃 화단이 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큰 화살나무가 있습니다. 텃밭은 현재 이쪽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포도, 토마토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건물 뒤쪽으로 이렇게 창고도 되어 있고요. 저쪽 뒤에 추가적으로 확장을 하셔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잔디 같은 경우는 거의 양탄자처럼 너무 잘 관리해 놓으셨고요. 이쪽에도 정원이 잘 가꿔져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멋진 소나무들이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마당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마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임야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석축까지 경계가 되겠고요. 배롱나무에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쁩니다. 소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수도를 포함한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들어온 입구에 이렇게 또 배롱나무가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보시죠. 마감은 돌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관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좌측으로 이렇게 키 큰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자체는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실에 들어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재미난 거는 이 위를 보시면 층고가 높고 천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방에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거실 방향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창고 되겠고요. 이렇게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액자 놔둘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붙박이장과 침대 놓을 공간이 있고요. 화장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욕조까지 있고요. 이쪽으로 창이 있어서 조망이 되고요. 여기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 있습니다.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장식장, 수납장이 다 되어 있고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는 김치냉장고 등을 놓을 수 있는 보조주방이 되겠습니다. 공간 자체는 넉넉합니다. 저 뒤쪽으로 공간이 더 있네요. 세탁기 놓고 사용 중이시고요. 이쪽으로 창고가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도시가스가 되고 있습니다. 일 층이 넓기 때문에 이 층까지 올라가지 않으셔도 되는 주택이라고 보겠습니다. 이제 이 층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채광이 돼서 상당히 밝습니다. 이 층에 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 사이즈가 커요. 붙박이장이 좌측, 우측으로 다 있습니다. 이 층에서 보이는 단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저는 단지에 있는 골프 연습장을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타석이 되어 있고요. 그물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전원주택 단지에서는 이런 시설들 보기는 쉽지 않죠. 또 다른 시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단지의 장점 중에 하나인 중앙공원입니다. 이렇게 잘 관리된 공원이 있습니다. 정말 이 단지는 너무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 매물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매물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제일리의 정원 예쁜 명품 주택단지입니다. 대지면적은 백구십구 평이고 도로지분 포함 삼백 평가량입니다. 건축면적은 오십칠 평이고 벽돌 이 층 구조이며 남향입니다. 방 다섯 개, 욕실 두 개이며 도시가스, 개별 난방, 상수도 인입되었습니다. 양지IC 오 분 거리이고 차량 십 분 거리에 편의시설 이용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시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